안녕하세요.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입니다. 오늘은 그 하월시아 잘 기르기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그 시비 비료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식물은 근본적으로 어 절대적인 그 조건이 있습니다. 삼 대 조건인데 절대적인 조건입니다. 생존을 위해서는. 어 그 조건은 뭔가? 첫째는 그 배양토, 흙이 있어야겠죠. 뿌리를 내려서 활착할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흙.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까요? 어, 수분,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세 번째는 빛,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어, 태양, 빛이 있어야겠죠. 그 이제 그것을 절대적인 이제 삼 대 요소다. 식물이 생존할 수 있는. 그렇게 보면 이제 그게 충족됐다. 그 세 가지 조건은 충족되었다고 볼 때, 그 다음에 이제 정상적인 그 어떤 성장을 위해서는 또 필요한 그런 게 필수, 어, 삼 대 그 영양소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식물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미량 원소가 필요합니다. 뭐 마그네슘, 철, 뭐 인산, 칼리 뭐 쭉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 삼 대 요소를 꼽으라면 어, 질소, 인산, 칼리일 것입니다. 칼륨, 음, 칼리라고 부르죠. 어, 그래서 질소, 인산, 칼리인데 그 세 가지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본다면, 어, 질소는 그 단백질이 주성분입니다. 그리고 잎을 크게 하고, 이렇게 잎을 크게 하고 틈실하게 하고, 또 산소 동화작용을 하는데도 어, 어떤 역할을 합니다. 아, 그래서 질소는 꼭 있어야 되는, 없으면 아니 되는 그런, 어, 절대적인, 어, 성분입니다. 식물이 성장에 있어서. 그러시면 이제 질소가 과해버리면 잘 아시는 그 웃자람이 오죠. 그 웃자람이 오다 보면 조직이 성그러지고, 조직이 성그러지면 어떻겠습니까? 그 성근 조직에서 질병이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질병이 달라붙고 해서 좋지 않다. 그래서 적정량의 질소가 필요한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질소에 대해서 참 재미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공기 중에는 질소가 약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어떤 현상이 있습니까? 흔히 우리 이제 식물을 취미로 기르시는 분이, 아, 역시 그 빗물은 보약이야. 어제 보약 한 사발 먹였어. 어, 그 뭐 비 오는데 하월시아를 딱 밖에 내놓으니까 막 생기가 퍼릇퍼릇한 게 정말 좋아지더라.
그게 근거 없는 이야기가 아니고 정말 사실인 이야기죠. 왜냐? 특히 그 비가 올 때 그 천둥 번개가 내리칠 때가 굉장히 질소량이 풍부해지고 또 식물이 빨리 받아 먹을 수 있는 어떤 전기 가수분해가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어제 여름날 천둥 번개가 치고 어, 소나기가 쫙 오고 난 다음에 논에 심겨져 있는 벼나 호박 보면 월등하게 훌쩍 자라 있을 거다. 그러면 우리 이 공기 중에 질소를 어, 포집을 해서 그것을 고형화해서 만드는 것이 질소 비료입니다. 예. 그러면 이 공기 중에 있는 질소가 비가 오면서 수용성 녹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빗물과 동시에 이 하월시아를 잠깐 내놔는데 거기에 떨어지니까 질소 비료를 먹은 것과 같기 때문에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다. 그거는 그냥 막연하게 기대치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사실의 팩트다. 어, 그런 말씀입니다. 그만큼 질소는 식물의 성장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아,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질소 인산 그랬습니다. 인. 예. 인은 세포 분열 조직을 발달시켜준다. 그리고 뿌리 분열 조직도 발달시켜준다. 그래서 당이나 전분의 합성을 촉진시킴으로써 그 식물의 그루를 충실하게 할 수 있다. 인. 그러니까 줄기나 뿌리나 이런 데 직접적으로 영향을 가하는 그런 필수 요소이다. 아, 인이. 그래서 식물에는 질소, 인산, 칼리는 꼭 필요한 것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칼리, 칼륨입니다. 아, 식물의 흡수율이 굉장히 높다 합니다. 칼륨은 흡수를 빨리 한답니다. 칼륨이. 그 다음에 수분 감소를 조정한답니다. 칼륨이랑 그 미량 요소가. 그 다음에 광합성물을 이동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칼륨이 부족하면 성장이 약해지고 황백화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황백 누러 이렇게 되는 것은 칼륨 부족이다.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다 맞춰서 알아서 착착 혼합된 비율로 줄 것인가, 하월시아에서. 예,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타입으로 그림을 주고 있습니다. 시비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처음에 이제 이 심을 때 다 심고 나서 화장토를 덮기 직전에 어, 땡땡케이라는 하얗게 과립 형상으로 되어 있는 지속성 비료가 있습니다. 고형 지속성 비료죠. 예. 그래서 그 지속성 비료를 왜 주는가? 그냥 이 저 지속성 비료를 아니고 액비만 줄 때, 그러면 얘를 쭉 줬습니다. 주면 비료 줄 때하고 안 줄 때하고는 식물의 성장이 달라진다 이거죠. 그러면 이렇게 쭉 자라다가 비료를 안 주면 이렇게 잘록해졌다가 다시 비료를 주면 다시 이렇게 또 이런 형식으로 자랄 수도 있다. 예, 그래서 꼭 고형 비료, 지속성 비료를 어, 화분을 다 식물을 심고 화장토를 덮기 전에 티스푼 한 스푼 정도로 어, 골고루 흩어서 뿌려주고 화장토를 덮어준다. 어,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예를 들어 이 이 년이 넘었다. 이게 이 년이 넘은 경우에는 어, 제 경우는 위에 화장토를 걷어내고 다시 그 고형질 비료를 또 한 번 더 돌려줍니다. 이때는 뭐 반 스푼 정도. 왜냐? 이 년이 넘어서 삼 년차 접어들면 어차피 분갈이를 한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다시 줄 것이니까 시기적으로 분갈이 할 때가 아니라든지 뭐 꽃이 피었다든지 자우가 달려 있다든지 그래서 어 몇 개월만 더 가서 어 분갈이를 해야 될 경우에는 그때 추가적으로 약간 고형질 비료를 준다. 예, 그렇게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형질 비료는 그렇게 줬고, 그 다음에 액비를 줍니다. 액비. 기본적으로 고형비료를 주고 액비를 주는데 그 액비를 어떻게 줄 것인가? 자, 그러면 봄에는 식물이 성장이 왕성해지고, 어, 봄에는 이제 크기를 쭉 뽑아 올릴 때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어, 그래서 그때는 어, 질소 인산 칼리가 이십 대 이십 대 이십으로 되어 있는, 그러니까 질소가 이십이죠. 그런 어, 액비를, 그러니까 땡땡땡 넥스, 땡땡땡 넥스라는 그런 액비를 천 배, 물에 천 배 희석해서 그것을 주고 있습니다. 음, 그것은 약 한 이월 달부터 어, 한 사월 달까지 그렇게 액비를 한 서너 번 뿌려주고 있습니다. 서너 번. 특히 파종을 해서 어린 묘에는 그것을 밑에 저면관수를 시켜줍니다. 그 정도로 해서. 예, 그때는 많이 비료를 많이 줘야 됩니다.
그렇게 많이 주지 않을 때 왠지 어, 발화를 하고 나서 그때부터 잘 자라지 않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왜 우리 집에 이 파종묘는 난쟁이 파종묘인가? 에? 왜 이렇게 안 자랄까? 어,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비료를 주셔야 됩니다. 어, 비료. 그렇다고 제가 굉장히 위험한 건데, 저는 온실이란 환경을 포인트를 맞춰서 말씀드리는 건데, 가정에서는 어, 각자 처해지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어, 비료를 자칫하고 줬을 때 웃자람이 굉장히 두렵습니다. 그건 각자가 알아서 판단해서 우리 집에 그 조도는 어느 정도 되는가, 아, 조도, 그 광량 있죠. 광량. 그러면 보통 말이 나왔으니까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가 햇볕 좋은 날 광량을 재보면 어, 뭐 이만, 이십만 룩스 뭐 그래 된다고 합니다. 예, 십오만 룩스에서 이십만 룩스, 뭐 계절 따라 다르고 하겠죠. 또 측정하는 시간마다 다르고 그럴 겁니다. 근데 이 하월시아는 대충 어, 사만에서 오만 룩스의 에, 광량 밑에서 크는 게 좋다고들 어, 일본서 말하고들 있습니다. 그 저도 저 이제 그 조도계가 있습니다만, 저도 이래 대충 체크해서 어, 좀 과하다 싶으면 차광을 하고, 또 부족하다 싶으면 차광을 걷고 그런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어, 그 비료를 한번 살펴보고 어, 다시 토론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크죠? 아주 큰 것들입니다. 이거는 땡땡케이고, 뭐 식물이 비료 없이 어떻게 자라겠습니까? 네, 적당한 비료를 이렇게 시비를 할 때 어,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여기 입에 허옇게 이렇게 잔유물이 붙어 있죠. 이것은 제가 엊그제 어, 살균제를 준 것입니다. 어, 여러분도 이 장마 전에, 장마가 오기 전에 살균제를 한번 어, 주셔서 어, 균으로부터 어떤 어, 질병을 예방해 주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비료도 꼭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시죠. 이것은 어, 질소 인산 칼리가 십 대 삼십 대 이십입니다. 이것은 질소가 적죠. 그러면 이거는 언제 줘야 될까요? 인산 칼리가 많은 것은 가을에 주면 된다. 그러니까 한 칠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주시면 좋다. 그 다음에 이십 대 이십 대 이십, 이거는 질소 인산 칼리가 질소가 좀 많죠. 이것은 언제 주면 좋을까요? 이것은 봄에 주면 좋다. 봄이라 하면 이월, 삼월, 사월, 오월까지, 유월은 장마철이라 주지 마시고 유월까지 줘도 좋다. 그런 말씀입니다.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 여기에 보면 철저하게 그, 그 희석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꼭 비율대로 나눠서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봄에 성장기에 주는 비료, 이것은 가을에 결실기에 주는 비료, 이것은 고형비료, 지속성 비료.
지속성 비료, 이렇게 보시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봄에는 어, 질소, 인산, 칼리, 조금 전에 보신 것과 같이 이십 대 이십 대 이십인 비료를 어, 천 배로 희석해서 어, 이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한 서너 번 준다. 예. 그리고 파종묘도 그렇게 똑같은 식으로 준다라고 어, 줍니다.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지나고 오월, 유월부터 이제 우리나라에는 어, 유월 되면 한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이일 되면 어, 본격적으로 이제 장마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때를 위해서 저는 어, 사월 말부터는 비료를 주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장마가 이제 끝나고 어, 팔월 달 아주 복중 한더위가 지나가고 나서 구월 달부터 또 액비를 줍니다. 그때 주는 액비는 질소량이 적은 것을 줍니다. 보면은 <clears throat> 질소, 인산, 칼륨이 어, 이십 대 이십 대 이십이었으면 가을에 주는 거, 가을에 주는 거는 십 대 삼십 대 이십. 그러니까 인산이 꽤 많죠. 인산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 질소가 십만 들어갔죠. 그래서 이런 비료를 준다. 그건 결실기입니다. 결실기. 그러니까 뿌리와 줄기와 씨앗을 맺었다면 그 씨앗이 틈실해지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자, 보면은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좀 이렇게 질소양이 풍부한 걸 줘서 쭉 뽑아 올려서, 어? 여름에 그 혹한기를 넘기고, 참 혹서기를 넘기고, 어, 이제 가을에 접어들면서부터는 이제 제이 성장기가 오죠. 이제 다시 움직여서 이제 크죠. 그때는 어, 질소가 십이고 인산이 삼십이고 어, 칼륨이 이십인, 그렇게 결실기 비료를 준다, 이 말씀입니다. 예, 그렇게 일 년에 봄과 가을 나눠서 두 번 결실기 비료를, 아, 비료를 주는데, 봄에는 성장기용 비료, 가을에는 결실기용 비료, 그 다음에 근본적으로 분갈이를 한 난 다음에 고형질 지속성 비료를 준다. 예, 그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볼 수 있는데, 이제 가을에는 그러면 언제부터 줄 것인가? 한 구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저는 줍니다. 십일월 달. 예, 그렇게 해서 한 해를 마무리하면 잎도 조직도 탄탄해지고, 그 다음에 뿌리도 튼튼해지고, 어, 뭐 기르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료를 저는 그렇게 준다라고, 어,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옛날에는 이런 비료가 발달되지 않았을 때 우리 선조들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난초를 기를 때 그때 비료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비료가 없다가 보니까 뭐 닭을 튀긴 물이나 닭의 피, 생선을 씻은 물을 별도로 모아놨다가 그걸 어 완전히 그 부숙시킨 다음에 그것을 난초에다가 줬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냥 뭐 딱 인터넷에서 비료를 사서 적당 비율로 희석해서 주는데, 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니까 굉장히 세상이 많이 편해졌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 원경의 하월시아 스토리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주에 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